34번은 벌금을 부과하는 것은 훼손시킬 수 있다. 죄책감을 영구적으로. 무슨 얘기인지 가볼게. 한 가지 생생한 예가 뭐에 관한 예냐면, 아, 그 전에 한 가지 생생한 예가 단수니까 당연히 is인 거야. is가 are로 바뀌면 안 되지. 그러니까 뭐에 관한 생생한 예냐면 의, 주, 동에 관한 시장 사고 방식. 어, 이거 중요한 단어인데 빼먹었다. 마켓 중요한 단어다. 그러니까 시장의 사고 방식이 어떻게 변화시킬 수 있고 또 침해할 수 있는지, 훼손시킬 수 있는지, 뭐를, 어떤 제도를. How는 한 단어로 how고 두 단어로 the way, 세 단어로는 the way that, 네 단어로 the way in which. 뭐 너무 잘 알지? The way how나 the way which 이건 절대 안 되고 그러니까 의, 주, 동 그렇게 외우면 돼. 그러니까 어떻게 시장 사고 방식이 변화시키고 할 수 있는지 되지? 자, 이게 주어진다. 이게 주어지는 거지 주는 게 아니지. 그 얘가 그래서 이게 수동태고 이 사람에 의해서 주어진다. 이 책에서 그는 그 이야기를 말하는데 뭐에 관한 이야기냐면 한 어떤 어린이집, 낮에 돌봐주는 센터, 그러니까 어린이집이라고 할게. 한 어린이집에 관한 이야기를 말한다. 어디에 있는? 이스라엘에 있는 어떤 어린이집이냐면 결정했던, 이 that의 선행사는 당연히 앞에 있는 a daycare center 요거 얘기한 거지. 결정했던. 그러니까 당연히 그래서 which로 바뀌어야 되고 decide 다음에는 ing가 나올 수가 없지. 그러니까 앞으로 뭐뭐 하는 거를 결정하는 거니까 미래성에 있는 to부정사가 목적으로 오는 거지. 그러니까 결정했다 부모들에게 fine. fine이 형용사 뜻은 다 알잖아. 좋은, 또 미세한, 고운 이게 있는데 그 동사 뜻과 명사 뜻에는 안 좋아. 벌금이야. 알았지? 그러니까 부모들에게, 왜냐하면 fin 자체가 끝이라는 뜻이잖아. 그러니까 벌금 내면 끝이니까. <clears throat> 그러니까 부모들에게 벌금을 부과하기로 결정하는 어린이집에 관한 이야기를 말한다. 근데 어떤 부모들이냐면 늦게 도착했던, 늦게 도착하는 이건데 late가 lately 절대 안 되지. late 자체가 형용사 부사로 둘 다 쓰이는데 lately는 늦게란 뜻은 없고 최근에지. 그러니까 바뀌면 안 되고 who arrived, who가 당연히 that으로 바뀌어야 되고 who arrived 한 단어로 그냥 arriving 바뀔 수 있는 거 알지? 그러니까 왜 늦게 도착하냐? 그들의 아이들을 픽업하기 위해서, 데려가기 위해서. 여기 up이 부사기 때문에 the children up 이렇게 해야 된다. 그러니까 up이 children 다음으로 이동해도 되고 그 다음에 이 to부정사가 목적 얘기하기 때문에 picking이나 picked 바뀌면 안 된다. 근데 왜 결정을 했냐? 희망 속에서. 어떤 희망이냐면 이것이 그들을 막을 거라는 희망. This가 가리키는 건 당연히 앞에 있는 벌금을 부과하는 거 얘기한 거지. 늦게 오는 부모들에게 벌금 부과하는 거. 당연히 이분들도 퇴근을 하셔야 되는데 뭐 너무 늦게 오시면 퇴근할 수가 없으니까. 그지?
이 that은 동격 접속사 that이기 때문에 which나 what 같은 거 바뀌면 절대 안 되고, 자, them이 얘기하는 건 당연히 앞에 있는 늦게 오는 부모님들 얘기하는 거야. 아, 이것이 막을 거라고. courage가 용기고 encourage는 격려하다인데 discourage는 용기를 꺾다, 즉 막다야. 사기를 저해하다나 막다. 사기 저하시키다나. 자, 이것이 그들을 막을 것이라는 희망. 되지? 뭐로부터? 그렇게 하는 것으로부터. 여기 from이 생략 가능한데 어떻게 그런지 밑에 잠깐 볼게. 자, A가 B 하는 것을 막다는 그 구문이 있지. 뭐 stop, keep, prevent, 이 기타 등등. A from B 이 구조로 오는데 A를 막는다 from B, B로부터. 그러니까 B 자리에 당연히 from이 전치사니까 동명사나 명사, 그지? 이렇게 오지. 자, 그런데 이게 forbid 같은 경우는 좀 특수한 게 있어. forbid A to 부정사. 그러니까 이 A from B 이렇게 나와도 되고 A to 부정사 거의 얘만 그래. 알았지? 이 구조가 나오니까 A가 뭐뭐 하지 못하게 하다. 됐지? I forbade him to study. 나 그가 공부하는 걸 막았다. 뭐 이런 식으로. 자, 근데 keep은 특수한 게 잘 봐. 나머지 동사들은 from이 없어도 돼. 그건 위에 가서 얘기할게. From이 없어도 되는데 keep은 안 돼. 그러니까 keep A ing는 A가 계속 뭐뭐하게 하다. 이렇게 되거든. 그렇지? 그러니까 이 단어가 keep으로 바뀌어도 되는데 다 바뀌어도 돼. 바뀌어도 되는데 만약에 from이 생략이 되면 keep으로는 바뀌면 안 된다. 그 얘기다. 왜 그런지 이제 설명할게. Discourage가 막다인데 뭐를 그렇게 하는 것을. 그러니까 to부정사 의미상 주어는 왼쪽에 for나 of를 쓰지. 근데 동명사 의미상 주어는 뭘 써? 그치? 소유격이나 목적격 쓴단 말이야. 근데 대명사는 대부분 소유격을 쓰긴 하지만 그 them이 their로 바뀌면 their doing so 그렇게 되면 from이 없이 되는 거야. 그러니까 목적격도 되긴 해. 그러니까 대명사일 때 주로 소유격을 쓴다는 거지. 정리합니다. 그러니까 밑에 있는 단어들을 전부 다 바뀔 수 있고 from이 생략되지 않는 한, 그렇지? 다 전부 다 바뀔 수 있고 근데 from이 없으면 keep 빼고 다른 표현으로 다 바뀌어야 된다. 그렇지? 그렇게 되면 지금 요 구조는 discourage의 목적어가 them인데 them이 그 from이 없어버리면 discourage의 목적어가 doing이 되는 거야. 그렇지? Discourage의 목적어가 doing이고 them은 의미상 주어가 되는 거야. 동명사에. 그렇게 하면 된다. 자, 이것이 그들을 막을 거라는 또는 from이 없으면 이것이 그렇게 하는 것을 막을 거라는 누가? them, 그들이 이렇게 되는 거다. Doing so, 그렇게 하는 것이 뭐 얘기하는 거야? 당연히 늦게 오는 거 이거라는 거지. 자, 벌금 내면은 당연히 늦게 오는 거를 좀 안 하겠지. 이렇게 하는 거지. In fact, 사실 이게 부연 설명할 때도 쓰이고 앞과 뒤가 반대되는 내용에도 쓰이는데 여기는 반대 내용이지. 그러니까 however, yet, still, unfortunately 이렇게 바꿀 수 있지. 자, 정확히 반대가 일어났다. 자, happen은 100% 자동사기 때문에 수동태 금지. 그지? was happened 하면 안 되고 took place나 occurred 이렇게 바꿀 수 있지. 자, 벌금의 부과 전에 이 부과하다가 내가 introduce 이게 도입하다인데 뭐 비슷한 거지. 이거 대신에 introduction, 또 enforcement, implementation 다 바뀔 수 있다. 그 후가 아니라 당연히 전이지. 벌금의 부과 전에는 부모님들이 죄책감을 느꼈어. guilty가 형용사, 명사 둘 다 쓰이지. 그 죄책감을 느꼈는데 뭐에 대해서? 늦게 도착하는 것에 대해서 죄책감을 느꼈어. 자, 그리고 그 죄책감은 효과적이었어. 효율적인 건 안 되지. 효과적이어서 뭐에 있어서? ensuring, sure가 확실한인데 앞에 en이 있어서 확실하게 만들다 동사가 된 거야. 그렇지? ensure 대신에 making sure, making certain, 뭐 seeing to it that, seeing that 이렇게 바뀌어야 된다. 그러니까 ensure가 확실하게 하다, 보장하다. 그러니까 확실하게 하는 데 있어서 뭐를? 오직 극소수만이 그렇게 했다는 것을. 자, 그렇게 했다는 거 무슨 얘기야? 늦게 도착한 거지. 그러니까 only a few는 only a few에서 a 빠져도 안 되고 only few랑 only a few랑 약간 뉘앙스가 달라. only a few는 아주 극소수. 알았지? only few는 거의 뭐뭐 않다. 반대 뜻이 된다. only a little 이것도 안 되고 왜냐하면 a few 다음에 그 부모님들이 생각되어 있기 때문에. 됐지? 자, 여기 that은 종속 접속사 목적어이기 때문에 다른 단어 바뀌면 안 되고 극소수만이 그렇게 a few는 약간인데 only a few는 극소수, 아주 적은 뭐 이거야. <clears throat> 극소수만이 그렇게 했다라는 것을 보장하는 데 있어서 효과적이었다. 뭐가? 죄책감이. 중요한 단어 빼먹었다. 그런데 그렇지만 일단 벌금이 도입되자 once가 일단 뭐뭐 하자, 일단 뭐뭐 하면, 그 다음 뭐뭐 하자마자 벌금이 도입되자 아마도 그 부모님들의 정신 속에서 전체 시나리오가 바뀌었어. 시나리오, 그러니까 이야기가 바뀐 거야. It seems that은 그냥 it seems that, it appears that, it is likely that. 아, 그냥 아마도라고 처리하면 돼. 그렇게 하면 되고 그 다음에 이거는 복문인데 이걸 단문으로 바꿔서 이렇게 하는 게 있어. 그냥 그 부모들의 사고 방식에서 마음에서 전체 시나리오가 보인다. 바뀌었던 것처럼 보인다. 그렇지? 이거 어떻게 바꾸냐면 이 seems that을 없애버리고 이걸로 시작하는 거야. 이걸로 시작하는데 was 앞에 seems to have 이렇게 본다고 생각해. Seems to have been. 그렇지? 다시 할게. Was가 그냥 seems to have been 이렇게 바뀐다. 이렇게 하면 돼. 이 seems that 대신에 뭐 중요하진 않아.
자, 바뀐 것 같다. 뭐에서? From A to B. A에서 B로 바뀐 것 같다. 그러니까 사회적인 계약에서 시장 계약으로. 시장과 사회적인 게 어떻게 다르냐? 그러니까 사회적인 건 또 사교적인 건데 친구끼리 약간 말다툼할 수도 있고 뭐 그러면 안 되지만 욕할 수도 있고 그렇게 되지. 근데 시장에서는 만약에 삼성이 잘못을 했어. 그럼 사과하면 끝이야? 아니지. 법대로 보상을 해야 되지. 뭐 그런 거야. 그러니까 마켓은 돈으로 하는 거고 social은 약간 죄책감, 미안함 뭐 이런 거야 그냥. 그렇지? 그러니까 사회적인 계약에서 시장 계약으로 바뀌었어. 근본적으로 그들은 돈을 내고 있어서 pay 자체가 내다도 되고 내면 당연히 돈을 내는 거지. 그들은 내고 있어서 뭐에 대해서 뭐에게 그 센터에게 그 어린이집에게 돈을 내고 있어서 요 for 없어도 된다. <clears throat> 뭐 하라고 돈을 줬냐면 그들의 아이들을 look after, care for, take care of 하라고. 언제? After hours. 여러 시간 후에 그들의 아이들을 돌보라고. 그러니까 그들이 뭐 아침 이후에 여러 시간 이런 거지. 뭐 중요하지 않고 이건 pay for A to부정사 이렇게 나오거나 pay A to부정사 뭐 오형식으로 쓸 때 이렇게 쓰이는데 to부정사가 뭐 부사적용법 뭐냐 뭐 이런 거 문제 안 나온다. 목적격 보어냐 뭐냐 이것도 안 나와. 자, to look after가 looking으로 바뀔 수 있는지 이것만 질문해봐. 이거 뭐냐면 paying for 아까랑 똑같은 건데 for의 목적어로 looking after 전치사 다음 당연히 ing 나올 수 있으니까 이건데 얘가 의미상 주어가 되는 거. 그렇지? 이것도 맞긴 한데 설명 아마 안 할 거야. 이거 나오진 않을 거야. 자, 일부 부모들은 그것이 가격에 가치가 있다고 생각했다. 즉 값어치를 한다. 그런 말 쓰지? 값어치를 한다. 그냥 worth the price야. 이건데 그 오형식이야. 생각했다. 그것이 가치가 있다고. worth 다음에 명사가 와서 뭐뭐의 가치가 있는 이렇게 되거든. 그러니까 이건 지금 오형식이야. 그것이 얘기하는 건 당연히 앞에 있는 돈을 내는 거. 그렇지? 이거 얘기한 거고 오형식인데 이게 뭐 관용적으로 worth the price 이렇게 쓰지 worthy of 이렇게 잘 쓰진 않는데 문법적으로는 worth 다음에는 명사가 바로 나와야 돼. 뭐뭐 할 가치가 있는 할 때. 근데 worthy는 명사가 바로 못 나와. worthy, y가 붙으면 of가 꼭 나와야 돼. 그냥 알아도. 그 다음 이건 오형식인데 만약 삼형식으로 바뀌면 생각했다. 뭐라고? that 이하라고. 그렇게 되면 that이 들어가면 that이 이제 목적어 역할하는 건데 그때는 it was, was가 반드시 나와야 되지. 자, 정리할게. 이 that은 생략이 되기 때문에, 그지? 삼형식에서 종속 접속사 that이 생략되기 때문에 이 다음에 was가 나와도 괜찮다. 상관없다. 자, 그리고 그 비율은 늦게 도착하는 것의 비율은 늦은 도착의 비율은 증가했다. 왜? 뭐 돈 내면 되니까.
자, 의미심장하게도 일단 그 센터가 그 벌금을 포기하자마자, 그만두자마자, 그리고 돌아가자마자 그 이전의 어떤 그 방식, arrangement는 방식, 배열, 마련, 이거도 방식이야. 이전의 방식으로 돌아가자. 늦은 도착이 높은 수준에 남아 있었다. 머물렀다. remain 대신에 stayed 해도 되고, 그 다음에 높은 수준에 남아 있었는데 <clears throat> 앞에서 얘기했듯이 remain은 자동사기 때문에 뭐 were remained 이렇게 쓰지 않아다. 어떤 수준이냐면 그것들이 도착 도달했던 수준이야. They가 얘기하는 건 앞에 있는 late arrivals 요거 얘기하는 거다. 그것들이 도달했던 높은 수준. 대체 목적격 관계대명사 생략돼 있고 which로 당연히 바꿀 수 있지. 언제? 그 기간 동안에 of fines 벌금의 기간 동안에 벌금 내니까 사람들이 막 그냥 돈 내고 늦게 오는 거야. 그치? 그때 그 늦게 오는 비율이 늘어났는데 그게 이제 그대로 남아 있는 거지. 그지? 자, 설명할 거 다 했으니까 한번 다시 읽어보고 복습해라. 고생이다.